확통 개념 완성 플러스 문제풀이반 수업은 2028 입시의 최중요 키워드 중 하나가 될 확률과 통계를 개념 정리하고 다양한 핵심 문제풀이를 통해 완성하고자 하는 수업입니다. 여기에 더해 고등 선행을 하고 있는 중등 학생들에게 중학수학 총정리를 단시간에 한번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 가지는 수업이 될 예정입니다. SQT 확통 개념 완성 플러스 문제풀이반은 7월 21일 월요일부터 8월 12일 화요일까지 7월 28, 29일 월화를 제외하고 평일 월화수목금 총 15회 동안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점심 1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6시간씩 이루어지는 수업입니다. 수업 대상은 주로 중등학생으로서 고등선행을 진행 중이고 확률과 통계를 이제 시작해야 하거나 한 턴 정도를 마친 학생이 이 수업을 수강한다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수업 교재는 개념원리 확통, 자이스토리 확통, 그리고 저희 민성원연구소 자체 교재인 효자수학 화이트 1권입니다. 확통과 중등 총정리는 약 4대1 정도로 시간을 나누어 구성할 생각입니다. 1일 총 6시간의 수업 시간을 오전 2개 타임과 오후 2개 타임으로 나눌 예정입니다. 오전 한 타임은 강의를 통해 확률과 통계의 주요 개념을 습득하고 개념원리 확통을 이용하여 앞에서 배운 주요 개념을 반복 확인하면서 익힙니다. 오전 2타임과 오후 1타임은 각각 자체 프린트와 자이스토리 확통을 이용하여 핵심 내신 문제와 핵심 기출 문제들을 직접 풀어보고 최적 풀이를 보고 들으면서 재확인합니다. 수업의 오후 2타임에는 중등 총정리를 진행합니다. 저희 민성원연구소 미래의 학원의 수능 기출 교재인 효자 화이트 1권은 지난 20년간의 고1 3무 기출문제를 모두 모아 학기별 수준별로 구성한 수학 교재입니다. 효자 화이트 교재를 통해서 실제로 고등수학 수능에 사용되며 고등수학 학습에 필요한 중등수학을 효율적이고 압축적으로 정리하고자 합니다. 강사의 오랜 경험과 폭넓은 경험, 입증된 강의력으로 이번 여름을 그 어떤 방학보다 충실하고 충만하게 보낼 수 있도록 민성원연구소 SQT 확통 플러스 효자 화이트 수업을 추천드립니다.